다음은 캐롤라이나 팬서스입니다. 지난 시즌에 5승 12패 기록을 하면서 지구 3위에 머물렀었던 팬서스였는데 팬서스도 이제 포스트 시즌 못 나간 지 꽤 오래됐죠. 2017년에 이제 캠 뉴튼 있던 시절이 마지막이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포스트 시즌에 나가지 못했고 그 이후에 뭐 포스트 시즌만 못 나간 게 아니라 7시즌 연속 5할이 안 됐습니다. 네, 그게 어, 팬서스의 좀 현 주소다. 아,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겠죠.
이번 시즌에는 이제 스킬 플레이어진 보강에 좀 역점을 뒀고, 그다음에 이제 지난 시즌 리그에서 꼴찌였던 이 수비 쪽에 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구에 비해서는 뭐 경쟁 팀들의 전력이 뭐 그렇게까지 강한 지구는 아니니까 이번 이제 보강들을 통해서 이 NFC 남부 지구에서 좀 다크호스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일단은 해보는 상황인 것 같아요.
뭐 일단 쿼터백부터 얘기를 좀 해봐야겠죠. 2023 드래프트 때 전체 1번 픽으로 뽑힌 이후 이제 최악의 데뷔 시즌을 보냈었던 브라이스 영이 지난 시즌에도 좀 부침이 많았었죠. 시즌 초반에 뭐 주전 자리를 뺏기기도 했다가 뭐 다시 이제 주전으로 복귀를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시즌 말미에 그나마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게 올해 팬서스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이 마지막 세 경기에서는 rushing과 receiving 터치다운을 합쳐서 10개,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인터셉션 하나도 없었던 뭐 그런 좀 깔끔한 이제 경기력을 보여줬고, 그 경기들에서 모두 이제 100 이상의 passer rating으로 이제 경기를 마치면서 어, 다음 시즌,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번 시즌이죠. 네, 2025년에 대한 기대감을 좀 심어주는 이제 그런 일종의 뭐 근거를 좀 남겨뒀다? 네, 그런 마무리가 있었는데, 다른 지표들을 살펴보더라도 이 브라이스 영에게 지적되었던 문제들이 조금은 개선이 되는 듯한 모습들을 좀 보이기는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압박을 이겨내는 능력이나 빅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가 늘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지표적으로 좀 개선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뭐 이 선수가 잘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아직 어려워요. 올 시즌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마지막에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올 시즌도 혹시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올 시즌에 잘한다라고 하면 뭐 팬서스로서는 같이 안 갈 이유가 없는 거고. 네, 올 시즌이 이제 끝나고 나면 5년차 옵션 실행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팀에게도 선수 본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지난 시즌 막판의 활약이 올 시즌 주전 기회를 얻을 만한 명분을 뭐 확보했다 정도의 의미라고 보는 게 저도 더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이제 브라이스 영이 드디어 드래프트 때 받았던 기대감을 충족시키는 선수가 됐다라고 하기에는 아직 좀 표본이 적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그래서 이제 브라이스 영 입장에서는 뭐 항상 중요하겠지만 예, 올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이고 백업 쿼터백으로는 역시 이제 앤디 달튼이 그대로 팀에 남아 있습니다. 예, 지난 시즌에 잠시 주전 자리를 맡았다가 또 내려오기도 했었는데 달튼과의 계약을 2년이나 연장하면서 일단 2026 시즌까지 플랜 B 역할을 할 예정이에요.
음, 음. 브라이스 영 같은 경우에는 CJ 스트라우드가 보여준 퍼포먼스를 넘기 전에는 기대치만큼 한다라는 얘기를 듣기는 사실 쉽지는 않죠. 예.
음.
그러기에는 스트라우드가 지금까지 너무 많은 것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 조금 많이 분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러닝백 쪽으로 좀 넘어가 보죠. 지난 시즌에 이제 커리어 처음으로 1,000야드를 기록했었던 이제 추바 허바드 이 선수가 이제 연장 계약을 미리 맺어뒀습니다. 어, 그래서 뭐 러닝백 쪽에는 사실 이제 걱정이 별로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이제 좀 강점을 강화하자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난 시즌에 댈러스에서 1,000 러싱 야드 넘겼었던 리코 다우들이랑 1년 최대 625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러닝백 진영을 좀 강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 기록으로만 보면 1,000 러싱 야드를 넘긴 러닝백을 두 명이나 보유한 팀이 된 거예요. 뭐 다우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뭐 바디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이제 상대와의 contact 이후에도 전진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뛰어난 선수인데 그리고 이제 pass protection에서도 꽤 이제 활약이 있다 이런 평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지난 시즌에 어떤 숫자로 보여준 기록 대비 시장에서 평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 본인 입장에서는 장기 계약에 대한 제안을 좀 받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쉽지 않았을까 싶은데 결국 그 과정에서 팬서스가 생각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다우드를 영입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팀 입장에서는 염가에 이 리코 다우드가 좀 동행을 할 수 있게 됐고 여기에 이제 트래비스 이티엔의 동생 이 트레버 이티엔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를 이제 드래프트 4라운드에 뽑으면서 또 러닝백 이제 그룹을 좀 보강을 했습니다.
음, 음. 결과는 알 수 없죠. 뚜껑은 열어봐야겠습니다만, 일단은 쿼터백 역량이 뛰어난 팀이 아닌 건 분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뭐 다른 경기 플랜을 준비를 하는 건 저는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브라이스 영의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보여져서 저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스마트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리시버 쪽으로 옮겨가 보면 지난 시즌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32번으로 이 제비어 레겟을 뽑았는데 사실 퍼포먼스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497 receiving yard에 이제 4개 터치다운을 기록을 했는데 뭐 어떤 숫자적인 뭐 만족도가 높지 않았던 것과는 별개로 이제 지난 시즌에 패스 drop이 8번이나 있었거든요. 이 부분은 좀 반드시 이번 오프 시즌에 좀 개선이 필요한 대목이에요.
음. 특히 이제 지난 시즌에 그 이글스랑 14주차 경기에서 그 game-winning 터치다운이 될 수 있었던 그 멋진 다이빙 캐치가 공을 떨어뜨리는 결과로 이어지면서 이게 결국 이제 그러면서 이제 경기를 놓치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었기 때문에 이게 뭐 본인도 아쉬웠겠죠. 예, 팀도 그렇고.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레겟과 애덤 딜런 이 두 명의 리시버가 있는 상황에서 이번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8번으로 이 애리조나 대학 출신의 리시버 테타이로아 맥밀란이라는 선수를 뽑았어요.
음,
그래서 당초에는 이 디펜시브 태클 메이슨 그레엄을 좀 노리고 있다라는 뭐 소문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그레엄이 5번 픽으로 이제 먼저 브라운스의 선택을 받았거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맥밀란으로 좀 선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맥밀런이 이제 193cm에 102kg이라는 이제 큰 체격을 보유한 big body 리시버입니다. 네, 그러면서도 이제 4.5초 이내에 40야드 대시를 뛰는 준수한 스피드를 또 보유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이런 선수들은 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그 속도가 굉장히 또 빠르잖아요. 네, 결국 이게 big body 리시버의 어떤 커다란 타겟의 장점에다가 스피드까지 보유한 굉장히 좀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실제로 이제 애리조나 대학에서도 마지막 두 시즌에 2700 야드 이상, 그다음 19개 터치다운을 뭐 기록을 했으니까 꽤나 수치적으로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뭐 넓은 캐치 반경, 그다음 이제 공중볼 캐치 능력 이런 것들이 이제 뛰어나고 또 이 쿼터백에게 좀 친화적인 route running을 한다라는 평가예요.
음,
이제 쿼터백이 패스를 편하게 던질 수 있는 좀 그런 위치에 본인이 먼저 좀 가 있는다. 뭐 이런 노하우가 있다. 이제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팬서스의 지금 브라이스 영이 쿼터백인 점을 감안하면 이제 이러한 장점들은 굉장히 좀 눈여겨 볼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애덤 딜런이나 레겟 같은 선수들이 사실 뭐 넘버원 리시버의 역할을 해주기에는 지금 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맥밀란이 좀 넘버원 리시버를 해줘야 하는 상황이다.
음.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타이트엔드 쪽은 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쪽은 좀 스킵을 하고 오라인 쪽을 좀 살펴보면 여기도 이제 지난 시즌에 주전 멤버들이 그대로 팀에 다 남아 있거든요.
지난 시즌 이제 부상으로 5경기밖에 뛰지 못했던 센터 오스틴 코빗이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인가 정도가 이제 변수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잔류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지난 시즌에 이제 양쪽 가드에 대한 FA 투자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했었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 이제 효과를 보면서 이제 오펜시브 라인이 약간은 안정이 됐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한 리그 중위권 정도의 오펜시브 라인으로 이제 뭐 순위가 매겨져 있는데 어쨌든 뭐 지난 시즌에 한번 호흡을 맞췄던 라인이기 때문에 예, 올해 조금 더 안정감이 올라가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수비 쪽은 또 많은 또 변화가 있습니다. 많은 변화가 필요했죠. 사실 지난 시즌 뭐 32개 팀 중에 최악이었으니까. 수비 쪽에서는 뭐 비교할 대상이 없이 최악이었습니다. 이게 정규리그 17경기를 치르면서 6,877야드에 534실점을 했거든요. 이게 경기당 평균으로 때리면 경기당 404.5야드에 31.4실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허용을 하면 공격에서 최소 이거 이상의 퍼포먼스를 내줘야 이길랑 말랑이잖아요. 근데 그런데 와, 한 경기에서 400야드에 30점을 주면 어떻게 이깁니까? 근데 팬서스가 지난 시즌에 5승을 했잖아요. 저는 이게 좀 더 경이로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즌을 치르다 보면 한두 경기는 요런 데이터가 나올 수 있죠. 뭐 30점 넘게 실점하는 경우도 있고, 뭐 400야드 이상을 내줄 수도 있지만 이것이 이제 한 시즌 평균 <laughs> 기록이었다는 것이 조금 이제 소름이 돋는, 네, 좀 공포감이 드는 이제 그런 <laughs> 지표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말씀해주신 대로 어떻게 우승했나라는 생각이 저도 좀 절로 들었던 데이터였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수비 쪽에 대한 보강이 뭐 선택이 아니라 이제 의무였던, 네, 그런 오프 시즌이었는데 FA 시장에서 어쨌든 좀 분주한 움직임을 통해서 예, 좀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한 노력들이 있었어요.
네. 일단 프런트 세븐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시즌 아웃 부상을 당했었던 그 데릭 브라운이 이제 이번 시즌 복귀를 목표로 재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난 시즌에 없었던 선수가 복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의 영입과 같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아, 그 램스에서 뛰었었던 이제 노즈 태클 바비 브라운이랑 3년 2,100만 달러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라인베커 크리스티안 로즈분과 1년 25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또 하나 이제 선수를 더했고 여기서 이제 그 예전에 칩스에서 뛰었었던 이제 디펜시브 엔드 터숀 와튼과 3년 4,500만 달러 조건에 또 합의를 했는데 이 선수가 뭐 칩스에서 우승을 했었던 경험도 있고, 지난 시즌 이제 5년 차 만에 또 주전 기회를 얻어서 6.5개 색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팬서스와 대형 계약에 성공을 했는데, 뭐 전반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물음표들이 있는 영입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지난 시즌보다는 분명 좋아질 것이다. 네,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음. 일단 이 데릭 브라운이 이제 팀의 좀 핵심적인 선수인데 그 선수가 이제 그 개막전에서 시즌 아웃 부상을 당했던 게 사실은 가장 큰 타격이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브라운이 좀 언제 어떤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가 올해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사실 secondary 쪽에 조금 더 보강과 좀 큰 투자들이 있었다고 봐야겠어요. 일단 이제 제이시 혼과 4년 1억 달러 재계약을 맺었는데 이게 지금 역대 NFL 이 디펜시브 백 포지션 선수들 중에 이 최대 규모의 이제 계약이고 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큰 부상을 좀 여러 차례 당했었기 때문에 지금 데뷔 후에 4년 동안 뛴 경기 수가 평균 10경기가 채 되지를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불안 요소기는 하지만 어쨌든 뭐 지난 시즌 모처럼 15경기에 뛰면서 13개의 패스 굴절을 만들어냈던 그래도 팬서스의 secondary에서는 좀 핵심적인 자원입니다.
음,
네, 그래서 좀 놓칠 수 없었기에 이제 대형 계약을 안겨줬고 그리고 이제 레이더스에서 뛰었던 세이프티 트레번 모어릭과도 3년 5,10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이 rushing defense 쪽을 좀 강화를 했어요.
음. 제이시온 계약은 약간 그런 개념인 거죠. 이게 그 약팀이 좋은 선수를 잡기 위해선 강팀이 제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overpay를 해야 되거든요. 네, 약간 그런 맥락으로 좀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네, 뭐이 선수의 어떤 기량이, 물론 이제 기량이 좋은 선수지만 이 선수가 리그 최고냐? 사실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선수를 잡기 위해서 할 수밖에 없는 overpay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지난 시즌 이제 최악의 수비에서 한 단계 좀 올라온 건 분명한 것 같다. 근데 이게 아까 이제 저희가 브라이스 영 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제 경쟁을 해볼 만한 수준으로 올라왔다인 거지. 이 선수들을 추가를 했다고 해서 리그 상위권으로 도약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이제는 좀 팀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뭐 큰 업그레이드가 되긴 했습니다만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지는 뭐 시즌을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스킬 플레이어진 쪽에서의 어떤 보강들, 특히 러닝백에 대한 보강들이 브라이스 영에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브라이스 영이 지난 시즌 후반기에 보여줬던 그 모습들이 fluke가 아니라고 한다면 올해 지난 시즌보다는 더 좋은 성적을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한 5할 정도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if, 그러니까 라면이 좀 끓여져야 되는 상황인데, 그것들이 모두 끓여졌을 때 이 포텐셜, 일종의 실링이 한 5할 승률 <laughs> 정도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구 내 경쟁이 뭐 그렇게까지 지금 치열하진 않기 때문에 만약에 뭐 5할 언저리의 승률을 기록할 수 있다면 그래도 또 플레이오프 경쟁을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 네, 정도의 생각으로 팬서스의 오프시즌 리뷰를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음.